안녕하세요. 안나의 뜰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 문을 열고 나가보니 토마토 한 박스가 선물로 와 있었습니다. 아주 싱싱하고 예쁜 대추방울 토마토예요. 아마도 이웃 동네에 사는 지인이 농사를 지어서 올해 첫 수확한 토마토를 살며시 놓고 간 듯 합니다. 작년에도 여러 번 갖다 주셔서 너무 잘 먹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첫 수확물을 선물로 주시니 참으로 감사한 일이에요. 이런 것이 시골 인심이라고 하는 거겠지요. 올해도 농사가 잘 되어서 보람과 기쁨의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한 박스라 오랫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열심히 지금 토마토의 꼭지를 따고 있습니다. 꼭지채 그냥 보관하는 것보다 꼭지를 따서 보관하는 것이 훨씬 더 저장성이 좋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다 땄네요. 그리고 저도 받았으니 이웃에게 나누어 줄 것은 작은 박스에 넣고 나머지는 다시 종이 박스에 넣어서 냉장고로 옮겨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지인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햇볕이 쨍쨍 내려지는 더운 날이 될 것 같아요. 더위 조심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